안녕하십니까. JP레코드 홍준표 페이스북 읽어주기입니다. 홍준표 페이스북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점심시간 근무하는 공무원 없습니다. 휴식권 완벽하게 보장되어 있지요. 완벽하게 보장되어 있습니다. 일부 노조에서 제기하고 있는 것은 점심시간 민원실 폐쇄 문제입니다. 그들은 점심시간에 민원실을 폐쇄하자 하는 것이고, 나는 교대 근무나 유연 근무라도 해서 민원실 폐쇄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생업에 바쁜 시민들이 점심시간 짬을 내서 민원실에 오는 경우가 허다한데, 이런 경우 민원실이 폐쇄되어 버린다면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이미 수도권 지자체들은 야간 민원실까지 만들어서 24시간 민원실을 운영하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지하철에도 민원실을 설치한 곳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지자체의 무한 대민봉사 시대인데 지자체 내부에서 교대 근무나 유연 근무로 해결할 수 있는 이런 문제들을 시민들에게 피해를 끼쳐서 되겠습니까? 언론도 민원실 근무 문제라고 사건 본질을 보면 좋겠는데, 대구시 전 공무원이 마치 점심시간에 근무하는 것처럼 잘못 보도를 하고 있는 것은 참으로 유감입니다. 극히 일부 민원실 점심시간 폐쇄 여부에 불과한 그런 문제입니다.